손잡고 나란히 뛰를 때면 한없이 다정한 친구들 용기의 손 서로 서로 양보리 모르니. 높은 산 깊은 강 엄마와도 지키러 기초온 슬기른 동무 기둥이 손 양보 웃는 령리한 너구리.
얘들아, 지리찬 곳을 다 봤겠지?
응, 난 다 암송했어. 빨리 보물찾기 시작하자. <laughs>
대충 보긴 봤는데. 할 테면 하자.
좋아, 준비, 시작!
남쪽으로 이십 미터 거리에 외따로 서 있는 나무.
북쪽으로 삼십 미터 거리에 있는 나무 그루터기.
남쪽이면 아, 바위에 이끼가 낀 쪽이 북쪽이니까 그 반대편은 남쪽이겠구나.
아, 맞다.
하나, 둘, 넷, 다섯,
그쪽이 남쪽이면 이쪽은 북쪽이겠구나.
열아홉, 스물. 이야, <laughs> 여기 있구나. 동남쪽으로 삼십 미터 거리에 있는 뾰족바위.
응? 이야, 여기 있구나. 아짜. 북동쪽으로 삼십 미터 거리에 있는 뾰족바위?
가만, 나무가지. 어, 나무가지가 무성한 쪽이 남쪽이라고 했으니까 동남쪽이면 그렇지, 이쪽이겠구나.
자, 이거 어느 쪽이야? 아차, 나무 열린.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 이야, <laughs> 뾰족바위. <laughs> 어디 있을까?
응? 연윤이 넓은 쪽이 북쪽이더라. 좁은 쪽이 북쪽이더라. 응?
요것 봐, 요거라 침판. <laughs> 대충대충 검덕무. 아무리 그래도 보물찾기에선 날 이기지 못하겠지.
치, 쫄랑대긴. 너구라, 이건 반칙이야. 나한테만 힘든 문제를 주고선.
애도 참, 또 참고서를 대충대충 봤구나. 야옹아, 나무 연윤을 보고 방향 찾는 방법을 말해봐.
나무 뇽뇽? 어, 뇽뇽이 성근 쪽이 남쪽이고 좁은 쪽이 북쪽이다. 거마, 이것도 몰랐니?
아차, 이야, 이거. <laughs> 응?
어?
너희들 여기 있었구나. 초대장이 왔어.
잘했어.
초대장? 야!
어디서 왔니?
알섬에서.
알섬?
응, 자, 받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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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디 보자. 거북박사 할아버지 생일 삼백 달에 꽃나무 동산 너구리 검야옹이를 초대함. 알섬 동산. 이야!
알섬으로 가자!
가자! 가만, 알섬으로 가는 길을 아니?
응?
어?
몰라.
해변가 부두에서 북쪽으로 가면 돼. 내일 열 시에 축하 공연이 있으니 그 전에 도착해야 돼.
어, 그럼 내일 아침 일찍 떠나야겠구나.
이건 내가 가지고 있겠어.
어?
보물 찾기에선 야옹이한테 좋지만 알섬으로 가는 길은 이 검이 정확히 찾을 수 있어. 이 나침반만 있다면야. <laughs>
<laughs> 너도 참, 그럼 잊지 말고 내일 꼭 가지고 와야 해.
걱정 마라. 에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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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살았다. 이거, 어.
음, 라침판도 네가 미덥지 않으니까 달아 빼놓 나무. <laughs>
요건 그저 제잘제잘. 자, 손님들, 이젠 떠나볼까요?
음, 검 아저씨, 라침판은 가져오셨나요?
아, 그야 물론. 어? 이거 옷을 갈아입으면서, 이야, 이거.
알섬엔 다 갔구나.
에이, 자, 잠깐 기다려.
<laughs> 그러지 않아도 됩니다.
뭘, 나침반도 없이 어떻게 간다는 거야?
여기에 라침판이 있어. 와서 봐, 야가.
음, 그건 언제 벌써.
네가 그럴 것 같아 너구리가 다른 걸로 설치했지 뭐.
이야, 너구리가 날 살려주는구나.
자, 그러니 알섬까진 이 야옹이가 운전하겠습니다.
예, 마음대로 해.
출발!
알섬으로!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우리 손주들이 왔구나.
할아버지!
같이.
어, 이거 왜 나가질 않니?
어?
같이 가자마. 아, 이건 놓지 못하겠니? 야, 너라. 내가 먼저 인사할 테요.
나랑 같이 인사해야 할아버지가 좋아해.
거짓말, 할아버지 날 더 거해. 너라! 날 좀 일으켜 달라. 그럼 함께 갈게. 어, 야, 어, 자, 어?
정말?
할아버지!
원철은 천천히, 안 그러다 넘어질라.
할아버지 삼백돌 생일을 축하. 비켜! 할아버지 오래오래 장수하세요.
뭐냐, <laughs> 너희들이 제일이다. <laughs>
너구리 할아버지! 꽃나무 동산에서 너구리네가 또 났어요.
그래. 아, 그럼 어서 그 애들을 맞이할 준비를 하거라.
너구라, 생일 선물로 뭘 준비했니?
음, 우리 동산에서 심어갖곤 산열매들을 준비했어. 해차. <laughs>
어? 이야, 그래서 향기란 냄새가 나댔구나.
역시 너구린. 야옹아, 눈!
음, 비밀?
응?
응?
비밀?
아니,
그 깜찍한 게 뭘 준비했을까? 쉬.
어? 아니, 이거 갑자기 왜 이래? 어디가 고장이야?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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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이래도 안 대줄래?
어? 안 되줄래? 안 되줄래?
대라, 대.
<laughs> 아이고, 간지럽다.
이 시시하다, 이 시.
<laughs> 그럼 내 거 먼저 보자.
응? 좋다. 못 보여줄 줄 알고. 으짜. 자,
어?
어?
이제 보라이. 음, 짜잔.
이야.
어때? 멋있지? <laughs> 우리 할아버지가 구해준 거다. <laughs>
난 왜 이런 생각을 못했을까?
산이 커야 그늘도 크다고 하지 않았어?
뭐?
<laughs> 이제 거북이 할아버지가 이 낚싯대를 바다에 착 들이오고 있으면 팔뚝 같은 물고기가 착착 몰린단 말이야.
할아버지가 정말 좋아하실 거야.
<laughs> 어? 양이 이젠 네 차례야.
응? 에이, 알섬에 도착하기 전엔 절대 보여주지 말자고 했는데, 에라.
<laughs> 벌써 그랬어야지.
아이고, 배고파라. 아이고, 아이고, 내 시대야. 여러분, 여러분,
이야, 난 왜 사진 생각을 못했을까?
우리가 불편하고 수고 경계할 때 박사 할아버지가 아니었으면 부정선수 때문에 질 뻔하지 않았니?
응.
응, 그래, 그래.
그때 일을 생각하면 거북이 할아버지도 아마 절로 즐거워하실 거야.
아, 맞다, 맞다. 야옹이가 제일 멋진 선물을 준비... 어? 아니, 얘,
좋은 생각을 했어.
어?
어?
아니.
얘들아, 뭐가 물렸어?
야,
이야, 내가 말했지. 큰 놈이 걸린다고.
야, 가만히 있지 못할래.
<laughs> 빨리 가자.
이놈아, 야옹이를 가만 놔두지 못하겠어. 야, 야,
어?
이놈아, 이 검 형님과 맞서보자. 몸을 좀 놀려봐. 우리 동무들한텐 못 가. 밧줄 당기기 위해선 이 검을 못 당해. 어, 예. 이번엔 검의 무세이맛 타격이다. 어?
아니.
너구라, 저 거, 거, 거미 위험해.
어? 저놈이 왜 우리한테 달려들었을까? 가만, 문어는 배가 고프면 제 다리를 잘라먹는다고 했지? 아하, 그래서였구나. 이놈아! 양아, 양아! 어? 고마, 고마!
어? 이놈이 어디 있어? 내 그놈을 그저.
아, 왕문아, 빨리 뛰자. 이짜.
어?
양아, 빨리빨리!
어?
라침판이? 자, 이거 라침판이 있어야 방향을 찾을 게 아니가.
이걸 어쩌면 좋아. <laughs> 그놈의 왕문어 때문에.
어, 무슨 방도가 없을까?
아니, 땅도 아니고 출렁출렁 물밖에 없는 바다에서 어떻게 방향을 찾는다는 거가?
<laughs> 제 주제에 무슨 큰 소리가? 네가 채심해서 라침판만 가지고 왔어도 됐을 게 아니야.
뭐야? 비켜! 잘못을 내가 저질렀으니 알싸면 내가 찾아내겠어.
아니, 거기가 어느 쪽인 줄 알고 간다는 거니?
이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방도가 있대. 맞든 틀리든 앞으로만 거쳐 나가보자.
어, 뭐, 뭐?
아니,
보이니?
안 보여.
할아버지, 공연이 시작되겠는데 여기 나와 계시면 어떡하나요?
아, 너구리 내가 걱정이 돼서 그런다. 혹시 여기로 오다가 길을 잃지는 않았는지.
나침반이 있겠는데 길을 잃겠나요, 뭐?
아, 저 망망한 바다에서 무슨 일인들 없겠니?
예,
아무래도 내가 좀 마중 나가봐야 할 것 같다.
예. 자, 빨리 가자고. 예.
으짜.
우리가 알섬으로 가는 거야? 오름산으로 가는 거야?
방정맞게 놀겠어. 알섬아, 제발 나타나려마. 어? 그, 그, 응? 알섬이다!
어?
얘들아, 저기!
이야, 알섬이다!
자, 어때? 이래도 날 탓하겠어?
아니, 거마, 내가 제일이야.
어?
어?
도와줘!
응? 아니, 응?
어,
여기가 어디야?
오직스레 버틸 말더니 알섬이 아니라 덜섬이 데리고 왔구나 뭐.
찔찔거리긴 빨리 나무 그루터기나 이끼를 찾아야 할 게 아닌가?
아차, 그렇지.
이런 덜섬에 무슨 나무가 있겠다고. 에이 참, 지금 알섬에선 우리가 오지 않아 몹시 걱정하고 있을 텐데.
거북이 할아버지의 삼백 돌 생일을 축하합니다.
아, 이거... 어? 저거? 이야! 나무 그루터기다! 어, 돌바위? 아이고.
이끼가 어디 있어? 지금쯤 알섬에선 공연을 시작했겠는데, 예, 속상하다.
야옹아, 뭘 좀 찾았니?
아니, 없어. 넌
나도.
무슨 방도가 없을까? 야, 참.
나무는커녕 풀조차 없고 나무. 이젠 어쩌니 집에도 못 가고. <laughs> 너구라, 무슨 수가 없을까?
나무 그림자 하나 없는 바다에서 너구린들 어쩐단 말이야.
어? 그림자?
이 시계가 라침판이라면 얼마나 좋을까?
어? 시계? 가만, 가만. 시계, 그림자? 아, 그렇지. 야옹아, 시계를 좀 줘.
시계가 뭐 라침판인 줄 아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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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자시계로구나. 아, 아, 지금이 열 시 구 분이니까
응?
어?
시침을 이렇게 맞추면,
뭘 하는 거야?
아, 어? 꼬마, 비켜! 아, 비키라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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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째.
이런 걸로 어떻게 방향을 찾는다는 거니?
아, 됐어! 얘들아, 저쪽이 알선 방향이야!
뭐?
응?
거기가 북쪽이라는 걸 어떻게 아니?
그러게 말이야.
아, 얘들아, 이걸 봐. 막대기를 거치 세우고 이렇게 시계를 빙 돌리면서 막대기의 그림자가 시계의 시침과 겹치게 한단다. 이때 시침과 시계 문자판 열두 숫자 사이의 중심 방향은 남쪽이야.
남쪽?
남쪽?
그러니 그 반대쪽은 북쪽이 아니겠니?
시침과 그림자는 왜 맞춰야 되니?
어, 해는 항상 동쪽에서 떠서 남쪽으로 갔다가 서쪽으로 사라지거든. 그러니 해의 위치가 변하는 데 따라 그림자의 방향도 달라지게 돼. 이때 시침을 그림자 방향과 겹치게 했을 때 시침과 열두 숫자 사이의 중심 방향은 언제나 남쪽이야.
어, 그래서 시침과 해를 직선으로 놓았을 때 여기가 남쪽이 됐구나.
맞았어. 그러니 그 반대쪽은 북쪽이 아니겠니?
이야, 그런 걸 난 바다에선 라침판이 없으면 다라고만 생각했댔지.
<laughs> 나도 야옹의 시계가 없었으면 아마. <laughs>
아니야, 너구리 보물 같은 지식이 우리 라침판이 되었지 뭐.
맞아. 어디서나 우리 앞길을 가르쳐주는 나침판은 바로 지식이다 이거지.
그래, 대충 아는 것은 모르는 것만 못하다고 했어. 우리 보물처럼 귀중한 지식을 더 많이 찾아 머릿속에 다져놓자.
그래 그래.
알섬으로! 알섬으로!
어, 너희들이로구나.
할아버지!